십삼, 십삼 단원 함수식을 포함한 항등식의 부정적분이라고 돼 있어. 자, 문제에서 여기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에프엑스가 있는데 주어진 조건이 에프엑스랑 에프프라임엑스를 포함하는 항등식이라고 돼 있어. 자, 에프엑스랑 에프프라임엑스를 포함하는 항등식일 때 이 경우에 에프엑스를 구하려고 하면 이거 두 개를 포함하고 있을 때 얘를 미분하면 에프투 프라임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가지 마시고 얘를 적분을 해서 만들어주는 걸로 가시면 계산이 조금 더 쉽다, 뭐 이런 표현이야. 자, 그러니까 함수식을 포함했을 때 에프엑스도 포함하고 있고 에프프라임엑스도 포함하고 있다면 이거를 미분하려고 하지 마시고 적분을 해서 항등식으로 구해내는 게 좀 더 쉬울 거다. 자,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예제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보이거든. 자, 첫 번째 예제 문제 한번 봅시다. 에프엑스 제곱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의 삼 엑스 뭐 이렇게 돼 있어. 잘 안 보이긴 한데 에프엑스 제곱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의 삼 엑스라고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얘를 보고 아, 적분을 했겠구나 라고, 아니 미분을 해서 얘가 나왔구나 하고 찾아주시고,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 뭐를 적분한 거냐면 삼분의 일 에프엑스의 전체 세제곱된 거를 미분하면 삼 튀어나올 거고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프라임엑스 나올 거니까 그거를 또 올려서 얘 나온 걸 보시고 삼분의 일 에프엑스의 세제곱이, 세제곱이 얘 적분한 거랑 같구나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영 같은 거를 대입을 해서 숫자를 대입을 해서 c를 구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적분이 조금 더 쉬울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다. 자, 두 번째 예시도 꽤나 중요하거든. 음. f prime x 제곱 플러스 일을 이분의 일 사인 파이 x라고 주어져 있어. 자, 이 경우에 에프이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인데 이 상태에서 뭘 하지 마시고 미분을 한 번 더 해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적분을 활용을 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나오는 게 이엑스니까 좌변과 우변에다가 똑같이 이엑스를 곱해주는 거지. 이엑스를 곱해서 이렇게 바꿔준다. 그러니까 바로 적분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양변에다가 적당한 식을 곱해서 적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 자, 일 번 예제도 꽤나 중요했고 이 번 예제도 꽤나 중요한 거야.
자, x제곱 플러스 일에 도함수인 이엑스를 곱해서 이엑스 이런 식으로 고쳤다. 됐지? 자, 고쳤으니까 이걸 적분을 하면 뭐가 나올 거야? f x제곱 플러스 일이 나올 거고 이 뒤에 나와 있는 x sin 파이 x는 부분적분 활용해서 적분을 여기다가 해주는 거지. 된 거지? 음. 뭐 uv 두시고 prime 잡고 v 찾아서 계산해주고 여기도 미분한 거 적어주시고 그러면 요거까지 만들어질 거거든. 부분적분 조금 내용 생략하고. 자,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서 c를 또 구해주시면 된다. 뭐 이런 표현이야. 자, 밑에 거 삼 번도 같이 한번 볼게. 삼 번에서는 뭐가 나왔냐면 g의 x 플러스 일 gx를 x분의 일이라고 했다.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지금 일부터 이까지 gt dt가 영이라고 돼 있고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 같이 한번 다시 봅시다. Gx 플러스 일 빼기 gx가 x분의 일이고 주어진 게 여기 있는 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gt dt 그러니까 영, 그리고 integral x에서 x 플러스 일까지 gt dt. 자, 이거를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 주어진 거는 위에 거 두 개야. 맞지? 자, 여기서도 뭘 하지 말고 미분하지 말고 적분을 해서 large g에 대해서 구해버리는 거야. 바로 이걸 적분을 하면 g에 x 플러스 일 빼기 gx가 될 거고 얘 적분하면 미분해서 나왔으니까 lnx 바로 고치면 되겠지. 그리고 뒤에 플러스 c까지 이렇게 뒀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일 넣었을 때 값이 영이라고 구했으니까 x에다 일 넣으면 large 지이, 지이 이렇게 되겠지. 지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일 넣었을 때 영이니까 c 값이 영이다 라고 구했을 거고 그러면 요렇게까지 만들어낼 수 있거든. 그지? 음. 자, 그럼 요것도 구했으니까 lnx라고 바로 만들어낼 수 있겠다. 자, 삼 번은 조금 간단한 거고 일 번, 이 번은 조금 많이 쓰일 거라서 이 정도 기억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아래쪽에서 뭐가 나왔냐면 자, 일 번, 이 번 기억 좀 하고 넘어가랬지. 삼 번에서는 연쇄적 계산 이런 게 나오거든. 이것도 좀 중요한 거니까 같이 한번 이어서 바로 봅시다. 자, 앞에 내용이랑 똑같은 게 나왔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x제곱 플러스 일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하랬지 아까? 요거를 이엑스를 곱해가지고 이엑스 f prime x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 sin 파이 x 플러스 에프이 이 에프 일 묶어서 여기다가 x가 곱해진 걸로 고쳐주시면 되겠지. 자, 이렇게 고친 다음에 적분했고 플러스 c까지 붙여야 될 거야. 여기다가 x에다가 영을 넣으면 왼쪽도 영이 될 거고 오른쪽도 영, 여기 영 넣으니까 영이겠지. 오른쪽도 영이 돼. 그래서 c가 어 잠깐만 틀렸네. 여기서 적분하셔야지, 그지? 적분을 하고 나서 대입을 해야지. 이걸 적분을 하게 되면 f x제곱 플러스 일 고쳐질 거고, 얘 적분하면 앞에 만들어 놓은 거 요거 그대로 씁시다. 여기 있던 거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x 코사인 파이 x 플러스 파이 제곱분의 일 사인 파이 x 플러스 여기는 이분의 일 에프 이 마이너스 이 에프 일 x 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플러스 c까지. 밑에 건 적분한 건 아니니까 여기다 x만 곱한 것만 쓴 거고 위에 거는 적분을 한 걸 쓴 거야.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뭘 했냐면 <clears throat> x에다가 이제 영도 한번 넣어서 이걸 영으로 만들고 여기도 영으로 만들고 뒤도 영으로 만들어서 풀면 에프 일이 c라고 나와. 그제? 이거랑 또 이제 다른 걸 또 한번 넣을 수 있나 싶어서 넣어 보는 거야, 차례대로. 그래서 x에다가 이번엔 이를 집어넣으면 sin 이 파이가 어차피 영이란 말이야. 그제? 그래서 영 만들어질 거고 여기다가 이 집어넣어서 또 문제를 풀어내는 거야. 자, 여기 아니고 여기다 대입하는 거겠지. 여기다가 x에다가 영도 한번 대입을 했고 x에다가 일도 한번 대입을 해서 식을 만들어냈다. 그걸로 c를 연립해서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했거든. 음. 자, 그러고 나서 밑에 이제 문제가 뭐가 나왔냐면 이게 일 번으로 답이 안 나오고 이 번으로 안 나오니까 일 번 하나만 가지고 x에다 영을 대입한 거 하나만으로 안 나오니까 일 같은 거 대입해서 연립으로 문제를 풀었다라는 지금 얘가 얘가 이제 사 번 한 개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오 번 얘가 뭐냐면 이번에는 연쇄적으로 계산하는 건데 오 번이 조금 더 많이 쓰일 수도 있어. 자, 뒤에 예제에도 일 번인지 이 번인지 모르겠는데 이 오 번이 뒤에 또 나올 거거든. 자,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gx 플러스 일 마이너스 gx가 x분의 일이다. 아까 위에서 이걸 적분을 한 걸 써서 뭘 만들었냐면 엘엔엑스까지 만들었단 말이야. 이렇게까지. 그지? 그리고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 이게 이제 여기 삼 번 내용이랑 같은 건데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칠까지를 구한다라고 주어지면 위에 거를 기억하고 있다 가정합시다.
integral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칠까지 gt dt를 계산을 할 건데 뭐를 알고 있단 말이야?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 gt dt가 ln x라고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이제 차례대로 대입을 해서 integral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 넘으면 이분의 삼까지, 마찬가지 이분의 삼부터 일 더 더하면 이분의 오까지, 다시 이분의 오부터 이분의 칠까지를 싹 더하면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칠까지가 나올 거니까 이거를 각각을 구해내서 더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자, 이 내용에서는 쌤 생각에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는 거는 아래쪽 내용도 있지만 일 번 내용 에프엑스랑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진 경우에는 미분을 해서 항등식 대입할 생각보다는 두 개 다 주어졌을 때는 적분이 좀 더 유리하다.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 두 번째, 바로 적분이 안 되는 경우에는 치환적분 물론 쓸 수도 있지만 치환적분보다는 양쪽에다가 얘 미분한 거를 미리 곱해가지고 계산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거다. 일 번, 이 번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삼 번 내용이나 사 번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알 거라고 보이긴 한데 사 번처럼 한 방에 대입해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두 개 정도 대입해서 풀 수 있다는 것도 기억 조금 해주시고, 자, 오 번은 연쇄적으로 더해서 나오는 경우는 출제가 좀 많이 되는 편이니까 이것도 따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 일단 여기까지 끊어갑시다.